아버지, 오늘도 나를 돌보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느끼지 못했다고 아버지가 나를 잊은 것이 아님을 알게 하소서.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며 다시 기운을 얻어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돌보셨듯 나도 다른 사람을 돌보기 원합니다. 나에게 힘이 있다면 누군가의 어깨를 감싸주게 하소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활짝 웃으며 인사하는 기쁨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낙담한 사람에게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건넬 여유를 주소서. 오늘도 각박한 마음으로 살지 않고 내가 받은 사랑을 나누기 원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풍성하고 넘칩니다. 나도 그렇게 넘치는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랑으로 돌보는 나의 모습이 다른 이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소서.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주님 때문임을 전하게 하소서. 오늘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소서. 내가 감당하지 못할 일들은 주님의 능력으로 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